레모네이드 맛집을 차려요. 곧 여름이 끝이래.
이번 여름은 정말 더웠어.
이럴 땐 모히또에 가서 몰디브를 한잔 해야 되는데.
이렇게 더울 땐 얼음 동동 띄운 레모네이드를 5잔 정도 마셔주면 엄청 시원해지는데.
레모네이드가 먹고 싶어?
네!
그럼 오늘은 너희만의 레모네이드 가게를 차려보자.
Oh yeah! 나만의 레모네이드 가게!
날 따라와.
우와, 여기가 제 레모네이드 가게예요?
엄청 크다. 레몬나무도 있어요.
<laughs> 작년 한 해 레모네이드로 돈을 많이 벌었지. 너희도 열심히 일해서 가게를 키워보렴.
레모네이드를 마시고 싶다고 했지 팔고 싶다고 하진 않았는데.
내 말이 내 말이.
열심히 일하고 마시는 레모네이드는 훨씬 더 상큼하고 맛있지. 내가 가게를 키우는 방법을 알려주지. 자, 여기 레몬나무 보이지? 여기서 레몬을 수확하면 돼. 레몬을 수확하고 나서는 수확한 레몬이 레몬 상자에 담겨있지. 레몬 상자에 담겨있는 레몬을 큰 컵에 옮겨주고 여기서 유리병을 가져간 후 큰 컵에 있는 레모네이드를 다시 담아오면 돼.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 맞죠?
맞아. 이제 만들어진 레모네이드는 손님들에게 판매하면 되는 거지. 판매해서 번 돈으로는 레모네이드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들을 더 살 수도 있고 가게 인테리어를 꾸밀 수도 있어. 어때? 쉽지?
오호라, 쉽네요. 제가 여기서 가장 맛있는 레모네이드 집이 될 거예요.
그럼 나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 저도 레모네이드 가게 사장이 될래요.
좋았어. 그럼 나도 간만에 레모네이드로 실력 발휘 좀 해볼까?
어디에 가게를 차려야 잘 차렸다고 소문이 날까? 어? 뭔가 촉이 와. 여기가 레모네이드 가게로 딱일 것 같아. 그 어떤 촉보다 확실하다는 여우촉 발동이요.
어디에 가게를 차리는 게 좋을까나? 오호, 여기서 향기로운 레몬 냄새가 나는 게 레모네이드 가게로 딱일 것 같군. <laughs> 내가 여길 고른 걸 또 어떻게 알고 벌써 손님이 찾아오다니. 레모네이드 맛집을 제대로 찾아오셨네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레몬 수확을 시작해볼까? 이렇게 나무에 있는 레몬을 한 개도 빠짐없이 다 따주고 상자에 있는 레몬을 착즙까지 해준 후 유리병에 옮겨 담아주면 레모네이드 만들기 성공! 손님, 여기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우주 최강 레모네이드 나왔습니다. 우와, 첫 판매다. 벌써 두 번째 손님? 아, 벌써 맛집으로 소문난 거면 곤란한데. 다른 손님들이 오시기 전에 얼른 만들어야겠다.
자자, 여러분! 천재여우 밍의 레모네이드 가게 오픈했습니다. 둘이 먹다 하나가 쓰러져도 모를 레모네이드입니다. 빛보다 빠르게 레몬을 수확해주고 착즙까지 시켜주면 벌써 손님이 오셨잖아. 잠시만요. 맛 좋은 레모네이드 금방 나갑니다. 자, 갓 짜온 신선한 레모네이드 나왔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여기 레모네이드가 그렇게 맛있다면서요?
맞아요. 잘 찾아오셨어요. 여기가 레모네이드 맛집이랍니다. 손님이 또 오셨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손님이 기다리시니까 빠르게 레몬을 수확하고, 레몬이 자라는 속도가 엄청나군. 이 속도에 맞춰서 나도 빠르게 레모네이드를 팔아보도록 하지. 너무 맛있게 만들면 손님이 여기에만 몰릴 테니 알로스랑 밍을 위해서라도 적당히 해야겠어. 주문하신 레모네이드 한 잔 나왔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레몬이 자라는 속도만큼이나 손님들도 끊기지 않고 오는군. 역시 이 미미타의 손맛이란. 맛있는 음식을 기다리는 것만큼이나 고통스러운 건 없지. 빠르게 레몬을 수확해야겠어. 더 빠르게 레몬을 수확하기 위해 레몬나무를 심어볼까?
아무래도 더 많은 손님들에게 알로스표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우주 최강 레모네이드를 만들어드리려면 레몬나무 한 그루로는 부족하지. 확실히 나무가 두 그루가 되니까 레몬 자라는 속도가 더 빨라졌어. 어? 레몬 창고가 가득 찼다니. 빠르게 레몬 상자를 비워주고. 어? 손님이 기다리고 있잖아. 잠시만요. 얼른 만들어드릴게요. 우와, 바쁘다 바빠 레몬 가게. 손님들이 내 레모네이드를 마시고 다들 웃고 있어. 나까지 덩달아 기분이 좋아지는걸. 역시 음식이 주는 행복이란 어마무시하다고.
손님들이 끊이지 않고 오잖아. 내 레모네이드 맛의 비결은 바로 주인장 나 밍이 레몬처럼 상큼하다는 사실. 지금까지 이런 레모네이드는 없었다. 여러분, 오늘 하루만 장사하는 특별한 레모네이드라고요. 다들 놓치지 마시고 마셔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어? 레몬이 떨어졌잖아. 이젠 두 그루로도 부족해. 한 그루 더 심어야겠어. 그럼 바구니에 80개의 레몬을 담을 수 있으니까 한 그루당 약 26.6666667개. 반올림하면 27개씩 따면 되겠어.
이보다 상큼하고 달달한 레모네이드는 없지. 오, 점점 레모네이드의 가격도 오르고 있군. 좋은 현상이야. 이제 열심히 판매한 레모네이드 값으로 가게를 좀 꾸며볼까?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가게가 예쁘면 손님들도 더 많이 찾아오실 거야. 생기 넘쳐 보이게 정원과 나무도 심어주고 하는 김에 레몬 상자도 추가하고 정갈하게 돌길도 깔아줘야겠군. 좋았어. 이 미미타의 레모네이드 가게가 한층 더 아방가르드해졌군. 여기서 아방? 뭐라고요? 하면서 음식 얘기하는 알로스가 없으니 좀 허전한 것 같군. 알로스는 잘 팔고 있으려나? 판매는 안 하고 본인이 다 마시고 있는 거 아닌가 모르겠군.
아, 그런데 난 마시지도 못하고 계속 레모네이드를 만들고 팔고만 있으니까 너무 힘들다. 이거 완전 그림의 떡이잖아. 미타, 너무해. 레모네이드 잔뜩 마시게 해준다고 했으면서. 레몬의 상큼하고 달콤한 냄새가 내 입맛을 잔뜩 돋군다고. 아, 아니야, 이럴 땐 알로스의 슈퍼파워지. 손님 어서 오세요. 우주 최강 레모네이드 가게에 잘 찾아오셨습니다. 그래, 다른 걸 좀 하면서 이 배고픈 슬픔을 잊는 거야. 기분 전환도 될 겸 가게 좀 꾸며볼까나?
손님들이 끊이지 않고 오고 있어. 잘 팔려서 좋지만 힘들어. 평소에 우리가 먹는 음식을 판매하는 일이 이렇게 힘든 줄 몰랐네. 맛있게 먹을 줄만 알았지. 앞으로는 감사하다고 더 인사해야겠어. 그래도 기쁜 마음으로 팔아야지. 그럼 이 기쁜 마음을 가지고 어디 한번 가게를 더 좋게 만들어 볼까? 레몬나무들아, 너희 집도 더 멋있게 만들어줄게. 그런데 알로스랑 미타는 잘 팔고 있으려나? 궁금하네. 알로스, 내가 없어서 막 힘들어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안 되겠다, 가봐야겠어. 내가 열심히 만든 레모네이드 가게. 이제 우리 작별 인사를 해야 돼. 너랑도 정이 들었지만 어쩔 수 없어. 날 붙잡지 마. 난 여기서 쭉 레모네이드 가게를 할 수 없다고. 알로스, 미타랑 함께하는 슈퍼 메타 오일이 즐겁다고. <laughs> 다음에 보자.
확실히 가게를 꾸미고 나니 손님들이 더 많이 오는 것 같군. <laughs> 자영업까지 이렇게 성공해버리면 어쩐담. 토끼가 밸런스가 있어야지. 너무 특출나잖아, 미미타.
미타, 저 왔어요.
그래, 밍, 잘 왔어. 너도 내 레모네이드 맛 좀 볼래?
미타 얼굴 봤으니까 저 알로스한테 갈게요. 미타도 얼른 와요.
그래. 가게 마무리만 하고 갈게.
우와, 한 그루에서 시작했는데 벌써 네 그루야. 보고만 있어도 마음이 풍족해지는 것 같아가 아니라 어우, 배고파. 레몬으로 할 수 있는 요리가 얼마나 많은데. 특히 요즘에는 갓 구운 따뜻한 빵에 레몬 딜버터를 발라먹는 게 그렇게 맛있더라. <laughs> 이 많은 레몬으로 레모네이드만 만들기엔 너무 아쉬워.
아, 알로스 가게가 어디 있더라? 아, 저기다! 코앞에 두고 헷갈렸네. 헤이, 알로스! 나왔어! 레모네이드는 많이 팔았어?
밍 잠깐만. 보시다시피 내가 지금 아주 바쁜 거 보이지?
우리 오늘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밍이 나와 있는 걸 보니 저기가 알로스 가게인가 보군. 알로스, 밍! 레모네이드는 잘 팔았어?
오, 미타! 레모네이드 가게 사장님으로 전향하신 줄 알았는데 일찍 왔네요.
<clears throat> 블록나라를 지키는 게 최우선이지. 자, 오늘 레모네이드 판매를 해보니까 어땠어?
처음엔 레모네이드를 못 마셔서 슬펐는데 판매하다 보니 재미있었어요.
맞아요. 사람들이 제가 만든 레모네이드를 마시고 다들 기뻐했어요.
그래, 수고했다. 그럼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자.
제가 땀 흘려 키운 레몬나무를 두고 떠나야 하다니.
알로스, 우리 가서 레몬 도넛 먹자.
뭐? 좋아, 빨리 가자.